10월 29일 새벽 2시 애플은 iOS 13.2 업데이트를 공개했습니다. 동시에 애플 공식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에어팟 프로를 최초 공개했습니다. Active 노이즈 캔슬링, 주변음 허용 모드, 온종일 편안한 맞춤형 fit, 새롭게 귓가를 찾아온 매혹 에어팟 프로입니다. 인이어 형태의 에어팟, 사용자의 귀의 형태에 따라 맞춰서 낄 수 있는 세 가지 크기로 팁이 제공됩니다. Active 노이즈 캔슬링, 소리로 소음을 압도하다. 외향 마이크가 외부 소리를 감지합니다. 에어팟 프로가 그에 상응하는 안티 노이즈를 발생시켜 외부 소리가 청력기관에 닿기 전에 감쇄시킵니다. 귀 안쪽에서 혹시 들릴 수 있는 잡음이 내향 마이크에 감지되면 역시 안티 노이즈로 이를 지워버립니다. 진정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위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무려 초당 200회나 지속적으로 이런 조정 작업을 해줍니다. 주변 소리를 듣고 싶다면 본체의 포스 센서를 길게 눌러 노이즈 캔슬링 모드에서 주변음 허용 모드로 전환하면 됩니다. 적응형 EQ가 특별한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귀 내부 형태에 맞춰 음질을 자동 조정하기 때문에 풍성하면서도 균일한 사운드를 자랑하는 청취 경험을 제공하죠. 애플이 디자인한 H1 칩은 10개의 오디오 코어를 사용해 오디오 처리 시에 latency를 놀랍도록 낮은 수준으로 유지합니다. 실시간 노이즈 cancelling을 가능케 하는 힘이죠. 터치를 감지하는 포스 센서가 있어 음악 감상이나 전화통화 시에 필요한 조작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는 땀과 습기에 강합니다. 무선 충전 케이스가 24시간 이상의 배터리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한 번 완전히 충전했을 때의 음악 감상 시간은 최대 4.5시간, 5분 충전했을 때의 음악 감상 시간은 약 1시간. 시작부터 시리까지 간편하다. 아이폰이나 애플워치와 간단하게 페어링 됩니다. 가격은 32만 9천원입니다. 출시 날짜는 추후 공개라고 되어 있지만 11월 중순쯤으로 예상합니다. 아마 출시하더라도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왜냐고요? 에어팟 1이 6주 팟이었거든요. 빠르게 에어팟 프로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맹이악 채널 구독하셔야겠죠? 알림 설정까지도요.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맹이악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